먼저 탄생의 감독님과 주연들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생을 연출하신 박흥식 감독님, 그리고 조선 최초의 신부 김대건 역의 윤시윤 배우, 든든한 조력자인 조신철 역의 이문식 배우님, 임치백 역의 김광규 배우님, 김대건 아버지 역의 김재준 역 최무성 배우님, 역관 이상적 역의 성혁 배우님, 신학생 동기 최양업 역의 이호원 배우님, 지린 역의 송지연 배우님, 우리 김방지거 역의 하경 배우님, 임성룡 역의 박지훈 배우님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최방제 역의 임현수 배우님, 어서 오세요. 네, 스타는 마지막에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먼저 포토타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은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님들 왼쪽 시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배우님들께서 오늘 굉장히 많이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일단 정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자, 시선을 약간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촬영 열기가 저쪽 끝쪽까지 있는데요. 네, 자, 정면 한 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정말 갓생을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열정적인 청년들과 탄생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번에는 우리 배우님들 보드를 들고 네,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보드 전달해 주시면 네, 중간중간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갓생 사는 청년의 탄생, 축 탄생 꼭 봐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탄생과 함께 떠나는 모험, 이렇게 네 가지 저희가 보드를 준비했는데요. 보드 들고 활짝 웃으면서 우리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자님들 사진 촬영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내일 드디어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탄생, 축 탄생이고요. 우리 갓생 사는 청년의 탄생입니다. 꼭 봐야 한다는 생각이 아마도 오늘 보시고 나면 더더욱이 드실 거고요. 탄생과 함께 떠나는 모험 여러분도 함께 떠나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보드를 좀 이제 내리고요. 네, 보드 내려주신 저희 스태프분들께 전달해 드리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이제 만나볼 텐데요. 우리 감독님부터 네, 한 말씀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응식입니다. 우리 영화를 종교 영화로만 알고 있는데요. 우리 영화는 평등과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기자는 우리 영화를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영적 질문을 던지고 있다. 인간의 존엄과 인간 사이의 평등에 관한 영화다, 이렇게 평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점 주목해서 봐주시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쭉 그냥. 네, 안녕하세요. 김대건 역을 맡은 윤시윤입니다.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VIP 시사에 많은 분들을 모셨는데요. 막상 이렇게 오니까 너무 제 자신이 너무 좀 부끄럽고 민망하고 참 오신 분들한테 이렇게 하나하나 약간 죄송한 마음이 왜 이렇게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영화가 시작되고 나면 아마 그 위대한 인물 김대건을 보시게 될 거고, 그럼 아마 여러분들 모두, 모두 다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서는 이 극장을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문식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제 날씨는 쌀쌀해지지만 가슴이 뜨거워지는 영화 이제 곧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탄생을 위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간 많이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임치백 역할을 맡은 김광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정말 김대건 신부님이 어린 나이에 어마어마한 일을 많이 해내신 걸 보고 반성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우리 윤시윤 배우가 너무너무 고생해서 정말 이 영화가 잘 돼야 됩니다. 예. 하여튼 뭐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대건 신부님의 아버지 김재준 역을 맡은 최무성입니다. 예, 이렇게 큰 인물을 그린 영화에 출연을 하게 돼서 저도 영광인데 아직 못 봤거든요. 저 기대가 큽니다. 같이 보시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탄생에서 이상적 역을 맡은 성혁이라고 합니다. 영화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SNS에 많이 올려주십시오. 영화 대박나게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양업 역을 맡은 이호원입니다. 네, 오늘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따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린 역을 맡은 송지연입니다. 이렇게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즐겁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방지거 역할 맡은 하경입니다. 오늘 자리 빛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준비한 영화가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빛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탄생에서 임성룡 역할 맡은 배우 박지훈입니다. 선배님이 가슴 뜨거운 영화라고 했는데 전 차가웠습니다. 물도 많이 맞고 바람도 많이 맞았어요. 그런 만큼 저희 열심히 고생 많이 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탄생에서 최방제 역을 맡은 배우 임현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귀한 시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선배님들, 동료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감독님 다 열심히 찍었으니까 우리 영화 통해서 용기 꼭 얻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10분의 배우님과 우리 박흥식 감독님의 인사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다 함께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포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들을까요? 오른손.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좋습니다. 조금만 머물러 주실까요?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탄생! 파이팅! 자, 우리 배우님들 탄생 포토월 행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아래쪽으로 우리 배우님들 모시도록 할게요. 우리 임현수 배우님부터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영화가 내일 드디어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어서 아마 우리 배우님들도 굉장히 많이 떨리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마지막까지 우리 윤시윤 배우님이 인사와 또 손도 흔들어 주고 들어가셨는데요. 자, 우리 다섯 배우분들 올라오셨는데요. 자, 포토타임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네, 시선 약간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사이좋게. 그럼요, 우리 생사고락을 함께 했는데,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 가운데 정면 한번 봐주실게요. 좋습니다. 자, 오른쪽 시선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보드 들고 함께 찍어보도록 할게요. 보드 전달해 주시면. 자, 아까 우리 배우님들, 네, 꼭 봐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 높게 들어주세요. 축탄생. 네, 얼굴은 가리시면 안 됩니다. 네, 얼굴이 나와야죠. 좋습니다. 자, 보드 들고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꼭 봐야 하는 탄생과 함께 떠나는 모험, 갓생사는 청년의 탄생, 축 탄생 바로 내일입니다. 우리 기자님들 좋은 사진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이제 보드 내릴게요. 보드 우리 스태프분들께 네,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라파엘즈 고생을 참 많이 하셨잖아요. <laughs> 네. 물도 많이 맞고 바람도 많이 맞고, 네, 고생 참 많이 하셨는데 기대해 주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한 말씀씩, 한 말씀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탄생에서 이재희 역할 맡은 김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이 이렇게 갑자기 추워졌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응원하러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늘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영 역할을 맡은 배우 정준환이라고 합니다. 이런 자리 처음이라 굉장히 긴장이 되고 떨립니다. 한겨울에 다 같이 물대포를 맞아가면서 정말 열심히 촬영을 했고 정말 다 같이 함께 한 마음으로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추운 겨울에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서 역을 맡은 송훈입니다. 누구에게나 처음은 소중하잖아요. 처음으로 학교에 갔던 날, 처음으로 키스를 했던 날, 모두 정말 처음은 항상 소중한데 우리 민족에게 처음으로 신부님이 탄생했던 그 순간을 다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탄생에서 박성철 역을 맡은 송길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일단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탄생 정말 좋은 영화니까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의창 역할 맡은 강덕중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홍보 많이 해주십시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탄생 파이팅! 우리 라파엘즈 힘을 좀 보여주세요. 자, 오른손 들어서 화이팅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탄생! 파이팅! 오, 가장 오른손 것 같은데요. 고맙습니다. 우리 라파엘즈 무대 아래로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탄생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내일 드디어 개봉이니까요. 많은 분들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영화 탄생에는 외국인 배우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출연을 하십니다. 우리 외국인 배우님들 모셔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영화 탄생에 함께해 주신 외국인 배우님들입니다. 정말 멋있고 잘생기셨죠? 자, 한 분 한 분, 네, 혹시 인사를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님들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left, yeah, left, left, please, yes, center, 네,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보드를 들고 네, 함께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같이 이렇게 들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조금 더 올려서 네, 들어주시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탄생과 함께 떠나는 모험에 함께 해주신 우리 외국인 배우님들 꼭 봐주시면 좋겠고요. 역시나 여기도 갓생사는 청년의 탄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축탄생 우리 기자님들 촬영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드 내리도록 하고요. 보드 내리도록 할게요. 네, 보드 우리 스태프분들께 전달을 해주시고요. 제가 영어가 서툴듯 우리 배우님들도 한국어가 조금 서툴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배우님들 한 분 한 분 짧게나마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말씀 들어볼게요. 간단하게.
Present yourself.
Hello, say hello. Yeah.
Gustav, thank you. Christian Larson, thank you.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성함도 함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Please your name. 네.
안녕하세요. Foster Burden입니다. I'm playing Henry Pottinger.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My name is Adam Strent from England, and I play British Captain Empson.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방 신부 역할 맡는 토마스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비드입니다. 영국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래드 커튼입니다. Bishop Farrell.
안녕하세요. 르그레슈아 신부님 역할 맡은 기욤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My name is Alexander Morel and I play Daveluy 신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레미 드니입니다. 탄생 영화의 메스트르 신부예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반스입니다. And in the movie I'm playing Brunier.
네. 자,
안녕하세요. I am Axel Bro and I play Delamarche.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My name is Florian and I play the Captain Dupre in the movie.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페레올 주교 역을 맡은 자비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탄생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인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고 맞춰드릴게요. 탄생! 파이팅!
파이팅!
좋습니다. 탄생의 많은 우리 외국인 배우님들 무대 아래쪽으로 다시 모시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